부모님 도움 받지 않고 결혼했고요. 집도 제 자가 지금 하나 마련했습니다.
네 분이신데 지금 단체석 없어가지고 웨이팅 해달라고 했어요.
알바분도 술 한잔 먹으러 여기 매장 오기도 해요?
네, 많이 와요. 왜냐면 사장님 요리 실력은 짱이거든요. <laughs>
한번 드셔보신 분들이 좀 입소문을 많이 내주세요.
한 달 매출은 얼마 정도 나오세요?
보통 삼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테이블이 아홉 개밖에 안 되는데 삼천이 나와요?
저희가 테이블 단가가 있다 보니까 지난달 같은 경우에는 한 천에서 천이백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순수익은 얼마 정도 돼요?
트러플 감자채전 나갈게요.
저희 감자채전 풀 사이즈 드릴게요. 제가 만나뵌 사장님들 중에서 가장 좋으신 분이에요. 저는 되게 소심한 편이었는데 여기서 일하고 나서 많이 바뀐 거거든요. <laughs> 엄청 소심했어요.
소심하시다고요? 안녕하세요. 아, 되게 젊어 보이시는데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올해 서른네 살이고요. 안산에서 한식주점 안주가를 운영하고 있는 정현수라고 합니다.
혹시 장사는 한 지 몇 년 정도 되신 거예요?
칠 년차 다 돼가고 있어요.
장사를 이십 대부터 하신 거예요?
네, 스물아홉 살에 창업을 했고요.
보통 이십 대 후반 되면 회사를 들어갔는데 왜 장사를 생각하신 거예요?
어릴 때부터 부모님이 장사를 하셔가지고 장사에 대한 꿈을 좀 키웠던 것 같아요. 회사 들어가서 요즘에는 뭐 집 마련하고 이런 거는 솔직히 좀 쉽지 않잖아요.
그러면 장사를 해서 뭐 혹시 집 마련 같은 것도 하신 건가요?
부모님 도움 받지 않고 결혼했고요. 집도 제 자가 지금 하나 마련했습니다.
아, 그럼 여기가 지금 자가인 집이에요?
네네.
또 어떻게 이렇게 빠른 나이에 자가를 마련하신 거예요?
일단 어렸을 때 장사를 하다 보니까 돈 쓸 시간도 사실 많지 않고 이래서 결혼을 하는 게 꿈이었어가지고 집부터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대출도 안 받으셨어요?
어, 대출은 좀 사실 있어요. 그런데 와이프랑 저랑 모아서 했고 대출금은 다달이 이렇게 하고 있고 가전 가구도 다 저희 돈으로 마련했습니다.
지금 바로 가시나요?
아, 네, 이제 출근해야 됩니다.
여기는 몇 년 된 아파트예요?
여기는 저랑 나이가 비슷한데 제가 여기가 재건축이 한다는 소식을 듣고 일부러 투자 겸 그렇게 마련했어요.
어, 되게 현명하시다.
네네.
젊은 나이에. 아파트를 사고 나셔서 가격이 많이 올랐나요?
이번에 여기가 지티엑스가 개통된다고 해가지고 최대로 올랐을 때는 억 단위로 오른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네.
부자시네요. <laughs> 여기 아파트 처음에 살 때 투자금은 얼마나 들어가셨어요?
한 이억 정도 들어갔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그러면 그 이억을 장사하면서 다 모으신 거예요?
그런 것도 있었고 제가 사업을 하다 보니까 사업자에 관해서 좀 유리하게 대출 나오는 것들이 있었어요. 그런 것도 좀 도움을 받고 이렇게 해서 하게 된 것 같아요.
보통 이십 대 때는 젊은 친구들이 좀 이렇게 놀고 싶어 하고 하잖아요.
어릴 때부터 부모님이 되게 화목한 가정을 꾸려주셔가지고 저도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싶다 생각해서 그러려면 좀 돈이 어느 정도 있어야겠다 생각해서 그쪽으로 노력을 많이 한 것 같아요.
매장은 얼마나 걸려요?
어, 여기서 한 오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어제도 많이 바빴나요?
어제는 진짜 새벽 한 시까지 웨이팅이 계속 있었어요.
금, 토, 일은 늘 그렇게 손님이 많아요?
어, 주말은 진짜 거의 항상 웨이팅이 있는 편이라서 손님들이 예약 문의 주시는데 예약은 지금 못 받고 있어요.
사장님 가게는 이 거리에 있는 거예요?
아니요, 저희는 한 블럭 뒤에 위치하고 있어요. 이쪽은 보증금이나 월세, 권리금이 너무 세서 처음에 장사할 때 뒤쪽에 자리 잡게 됐어요.
사장님 매장이 어디예요?
어, 여기요. 저는 옷 좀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아, 네.
네.
사장님 이거는 뭐예요?
이건 저희 외부 메뉴판인데 이거 보고 손님들이 메뉴 많이 고르고 들어오세요. 한식 메뉴인데 일반적인 메뉴에서 살짝 변주를 줘서 조금 다른 메뉴들이 많아요.
지금 오픈 시간 아직 아니지 않아요?
맞아요.
근데 지금 손님 한 팀이 들어와 계시잖아요.
<laughs> 네네. 다섯 시 오픈인데 주말 같은 경우에는 좀 일찍 오시는 분들도 있어서 이럴 땐 좀 서둘러서 빨리 해야 돼요.
지금 어떤 메뉴 만드시는 거예요?
어, 지금은 술국 나가고 있어요. 술국 나갈게요. 네.
안주들 말고 술도 많이 파는 것 같던데
저희는 전통주랑 막걸리에서 거의 삼십 가지 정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씨엠을 좀 많이 돌리는 편이에요. 그래서 고객분들이 생소하시는 술이다 보니까 많이 주문하세요.
네, 일반 테이블 갈게요.
네.
보통 오시자마자 재료 준비를 계속 하시는 거예요?
아, 네. 전날 많이 나가면은 다음날 할 게 진짜 많아요.
그날 재료 준비한 게 당일날 다 판매가 되는구나.
바쁜 날에는 거의 다 나가는 것 같아요. 어제 같은 경우에도 너무 바빠서 지금 남아있는 게 별로 없어요.
그렇게 바쁘면 이따가 인터뷰는 어떻게 하시려고?
그래서 오늘은 마감조 친구를 조금 일찍 불렀어요.
그럼 원래는 여기는 지금 사장님, 주방에는 사장님 한 명이랑 알바 한 분 이렇게 해갖고 매장이 돌아가는 거예요?
어, 네. 정말 피크타임 일곱 시 정도부터 열 시, 열한 시 정도까지는 마감조 친구랑 오픈 친구를 겹쳐가지고 이렇게 둘이서 하게 하고 있어요.
사장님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매장에 계속 오네요, 손님들이.
저희가 초저녁 손님 유입이 좀 빠른 편이에요.
손님 두 명이서 오면은 객단가가 얼마 정도 돼요, 여기는?
오에서 칠만 원 정도 되고요.
이 인 테이블에 객단가가 그 정도면 굉장히 높은 거 아니에요?
어, 네. 객단가가 굉장히 높은 편이라서 소형 평수인데도 잘 되고 있어요.
그게 보통 오에서 칠만 원이 안주 몇 개에 술 몇 병 정도예요?
안주 두 개에 전통주 한, 한두 개 정도?
항정숙회 하나, 진미채 튀김 있어요.
이건 저희가 시그니처 메뉴인 항정숙회라는 메뉴인데요. 이거는 정말 많이 들어오실 땐 테이블마다 하나씩 다 시키시는 것 같아요. 항정살도 당일당일 삶아가지고 준비해서 바로 나갈 수 있게 준비하고 있어요.
여기는 매장이 몇 평이에요?
저희는 열한 평에서 열두 평 정도 지금 되고 있어요.
매장이 열 평이면 테이블이 몇 개예요?
저희 이 인 테이블 아홉 개로 운영하고 있는데 사 인이나 뭐 오 인, 육 인 오실 땐 테이블 이렇게 붙여드리고 있어요. 자, 항정숙회 갈게요. 팔 번이요.
저 황정숙회는 가격이 얼마예요?
항정숙회는 저희 이만 오천 원이에요.
지금 나가는 메뉴들을 보니까 일반적으로 공산품으로 나오는 메뉴 느낌이 아니네요.
저희는 공산품으로 사용하는 메뉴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작업이 조금 편하진 않은데 그만큼 손님들이 더 맛있어 하세요.
그러면 바쁠 때는 혼자서 테이블이 꽉 차면 그게 다 감당이 커버가 가능해요?
네, 꽉 차도 만석 차도 한 십오 분 내로는 안주 다 나가는 것 같아요.
여기는 매장이 보증금이랑 월세가 어떻게 돼요?
저희는 천칠백에 구십만 원 지금 하고 있어요.
메인 상권은 훨씬 비싸겠네요.
네, 한 세 배, 네 배 정도 할 것 같아요. 칠 번 향채무침 갈게요. 네.
아, 냄새부터가 맛있는 냄새가 나네요.
아, 네. 저거는 냄새가 정말 알바생들도 들고 나갈 때마다 그 얘기 꼭 하는 것 같아요.
방금 불쇼가 저건 거죠?
아, 네, 맞아요.
깜짝 놀랐어요. 불난 줄 알고.
<laughs>
장갑을 계속 바꿔 끼시네요?
음식을 여러 가지 만지다 보니까 기름기도 묻고 위생상 안 좋아서 계속 바꿔 끼면서 하고 있어요.
아, 번거롭지 않으세요?
좀 번거롭긴 한데 그래도 손님분들이 음식 드시고 탈나시면 안 되기 때문에 그게 최우선인 것 같아요.
오픈한 지 이십 분밖에 안 되는데 거의 다 찼는데요, 매장이? <laughs>
토요일에는 항상 다섯 시 반 전에는 거의 완석이 되는 편이에요.
여기 매장은 인테리어 비용이나 이런 게 좀 들어갔어요?
저희는 업종 변경을 한 경우라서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고 이천오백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
그럼 그전에는 업종이 어떤 거였어요?
텐동집이었는데 러시아 전쟁 터지면서 식용유값이 너무 많이 올라서 그래서 업종 변경하게 됐어요.
업종 변경하신 건 후회는 안 하세요?
어, 전혀 하지 않습니다. 완전 만족하고 있어요.
청포동 알감자 드릴게요. 같이 드린 소스에 푹 찍어 드시면 되세요. 맛있게 드세요.
한 달 매출은 얼마 정도 나오세요?
보통 삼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테이블이 아홉 개밖에 안 되는데 삼천이 나와요?
저희가 테이블 단가가 있다 보니까 가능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웨이팅 있어서 기계도 설치해가지고 웨이팅 손님들도 좀 효율적으로 관리하니까 그게 가능한 것 같아요.
그럼 보통 하루 매출은 얼마 정도 나와요?
주말은 한 백오십에서 백육십, 많으면 이백까지도 나온 것 같아요.
그럼 평균은 얼마 정도 나와요?
평균 정도로 한 백이십, 백삼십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마진율이나 순수익은 얼마 정도 돼요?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제가 혼자 운영하다 보니까 인건비가 더 적게 나와서 순수익이 지난달 같은 경우에는 한 천에서 천이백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아, 이게 혼자 운영하시고 직원이 아니라 알바만 있, 있다 보니까 더 그렇겠네요.
네, 맞아요.
벌써 만석이에요.
정신이 없네요. 원래는 되게 여유롭게 하는데 인터뷰하니까 너무 긴장되네요. <laughs>
방금 세 명 웨이팅 있다고 하셨는데 벌써 웨이팅이 있어요?
네. 네, 주말에는 매장이 일찍 차고 계속 기다리시는 편이에요.
안주들이 다 되게 요리 같네요.
보통 이거 하프 메뉴 시키신 분들은 반절 시키시고 너무 후회하셔가지고 그 다음에 한 판을 주문하세요. 트러플 감자채전 나갈게요.
실례합니다. 저희 감자채전 풀 사이즈 드릴게요.
제가 맛이 좀 궁금했는데 이 트러플전이 무슨 맛이에요?
일반 감자전보다 좀 두껍게 식감이 있어서 치즈랑 되게 맛있어요. 간장에 찍어 먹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자주 오시나요?
네, 저 일주일에 한 세 번 정도? 안주 종류도 되게 다양한데 그 안주들이 다 맛있어요.
가장 좋아하는 메뉴는 어떤 거예요?
저는 항정숙회.
그거 가장 많이 나간다고 하던데
제가 술 먹으러 왔을 때도 테이블의 절반 이상은 꼭 드시더라고요.
오 번 갈게요.
원래 이렇게 정신이 없어요?
네, 지금 좀 만석이라서.
알바분도 술 한잔 먹으러 여기 매장 오기도 해요?
네, 많이 와요. 왜냐면 사장님 요리 실력은 짱이거든요. <laughs> 네, 진짜 맛있어요.
그 정도로 맛있어요?
저희 회식을 여기서 했었어요.
알바생이 술 한잔 먹으러 일하는 매장에 오기가 쉽지 않지 않아요?
저희 회식하자 그러면 다른 데서 하자고 해도 가게에서 먹자고 해가지고, 그래서 회식 때도 일하는 느낌 들어서 전 다른 데 가서 먹고 싶어요. <laughs>
알바분이 손이 진짜 빠르시던데 일한 지 오래됐어요?
저희 알바생들 보통 이 년 가까이씩 됐어요. 저희 알바생들이 저보다 더 사장처럼 일해줘서.
저희 구만 삼천 원 나오셨어요. 네, 되었습니다.
사장님, 네. 방금 세 분이서 결제하고 가셨는데 네. 구만 칠천 원인가 나왔어요.
어제는 네 분이 오셨는데 이십만 원이 넘어가지고.
와, 여기 진짜 객단가가 장난이 아니네.
네네.
이게 한식 위주의 음식이어서 그런지 그릇도 되게 깔끔한 것 같아요.
도자기 하나하나 다 손으로 작가님이 만드신 거예요. 깨지 않게 진짜 조심하고 있어요.
아, 그릇 하나가 비싸요?
네네. 다 도자기여가지고 가격대가 좀 있는 편이에요. 닭도리탕 나갈게요.
일 번 닭도리탕 갈게요.
네.
저 계속 왔다 갔다 하면은 땀이 계속 나요. 강제 디톡스 하는 느낌? <laughs> 다섯 명 웨이팅 또 생겼어요.
아, 웨이팅 인지 어디에 나와요?
여기 앞쪽에
여기 그럼 일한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오픈할 때부터 시작했어요. 제가 오픈 멤버예요.
지금 실례가 안 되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공구년생이고요. 딱 스물세 살 됐어요. 소스 가야 돼요.
저 남자분이 여섯 시부터 하시기로 한 분이에요?
맞아요.
아까 조금 늦게 왔다고 구박 주시던데.
어? 제가요? 네. 저 그런 적 없는데요? 잘못 보신 거예요. 편집해주세요. <laughs> 사장님 육 번 테이블에서 고기 추가하셨어요. 항정숙회요.
아, 알겠어.
네.
뭐 추가한다는 거예요?
항정숙회 드시다가 고기 모자라서 고기 따로 추가하신 거예요.
아, 추가도 가능해요?
네네, 항정숙회 고기는 추가 가능하세요.
지금, 지금은 좀 덜 바쁘세요?
네, 지금 숨 돌리는 타임. 네. 라고 하자마자 움직이잖아요.
꼬막육회 나갈게요.
네.
네. 실례합니다. 꼬막육 해드릴게요. 특히 사장님이 한가하다고 하는 날에 바빠요. <laughs>
제가 보니까 오픈하자마자 거의 바로 만석이 되던데 원래 다섯 시쯤에도 손님들이 많이 와요?
저희가 아무래도 포차 같은 이 차 술집보다는 일 차로 밥도 되고 술안주도 되는 그런 메뉴들이 많다 보니까 손님들이 좀 일찍 유입되시는 편이에요.
아, 이제 좀 한가하신가 봐요.
한가라는 단어 꺼내시면 안 돼요, 여기서.
나중에 창업을 한다고 했는데 사장님이 하는 이 브랜드를 창업할 생각은 없어요?
네. 요리 쪽은 제가 좀 젬병이라서 옆에서 지켜보면은 어, 사장님 진짜 대단하시다. 어떻게 이걸 혼자 다 하시지? 홀에서 준비하실 시간을 안 주세요. 그래서 제가 항상 사장님한테 메뉴 늦게 빼주세요 맨날 이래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 사장님한테 한마디 하실 말씀 있으세요?
제가 만나뵌 사장님들 중에서 가장 좋으신 분이에요. 일적인 면으로나 내면적인 면으로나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 저는 되게 소심한 편이었는데 여기서 일하고 나서 많이 바뀐 거거든요.
소심하시다고요?
엄청 소심했어요. 저희 내일 사장님 사비로 뮤지컬 보러 가요. 심지어 일 열.
아, 근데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셨어요?
이 친구들이 너무 친절하다는 손님들이 저한테 와서 가족이냐고 막 물어보시고 이래서 너무 고마워서 그렇게 한번 하게 됐습니다.
주변 상권이 그렇게 막 메인 도로 말고 여기 좀 안쪽 상권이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손님들이 찾아오시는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한번 드셔보신 분들이 좀 입소문을 많이 내주세요. 처음엔 저희도 이렇게까지 바쁘진 않았었는데 손님들이 계속 손님을 더 데려오시는 것 같아요.
네 분이신데 지금 단체석 없어가지고 웨이팅 해달라고 했어요.
나가는 안주들이 다 그냥 쉽게 만들어지는 음식들이 아닌 것 같은데 준비를 미리미리 하시나 봐요?
그냥 완제품으로 원팩으로 하는 그런 메뉴들이 없고 다 손이 가야 되는 메뉴들이라서 밑작업을 다 해놓고 나갈 때는 굉장히 빨리 나가는 편이에요.
그 밑작업하는 게 좀 이렇게 정성이 많이 들어가겠어요?
네네, 아무래도 좀 그래서 그냥 너무 쉽게 하시려는 분들은 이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저희는 메뉴도 이렇게 네이밍 작업 다 해가지고 날짜별로 해서 유통기한이나 이런 거에 문제 없게 그렇게 딱 관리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다른 재료들도 다 날짜별로 이렇게 관리하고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매번 관리하기 번거롭지 않으세요?
솔직히 많이 번거롭죠. 편한 것만 생각하면 이거 절대 못하지만 혹시라도 상한 재료가 발견되거나 이럴 수 있기 때문에 날짜별로 확인하고 있어요.
대단하시네요. 저게 말은 저렇게 해도 실행으로 옮기기가 쉽지가 않은데.
처음에는 정말 귀찮고 좀 번거롭기도 했는데 이제 습관이 들다 보니까 이제는 그냥 안 하면 더 이상한 것 같아요.
팔 번 술국 갈게요.
네.
저기 칠판에 적혀 있는 게 뭐 재고 떨어지거나 이렇게 준비해야 되는 작업량이에요?
네, 맞아요. 메뉴가 많다 보니까 끝에 한 번에 하려면은 시간이 또 잡아먹어서 그때그때 하면서 부족한 메뉴들 체크하고 있어요.
어릴 때부터 창업을 해서 코로나 같은 거 겪으면은 아, 나 장사는 더 이상 못하겠어 이런 생각할 수도 있지 않아요?
저는 사실 처음에 초밥집을 먼저 했다 보니까 일본 불매운동을 처음에 한번 겪었었어요. 그때 정말 매출 백만 원, 백오십만 원 이러다가 갑자기 이삼십만 원으로 뚝 떨어지니까 정말 너무 힘들었어서 오히려 그때 경험이 예방접종처럼 코로나를 좀 버틸 수 있는 돌파구를 찾게 해준 것 같아요.
마지막에 뿌리신 게 뭐예요?
저희 비법 간장 소스인데요. 마지막에 딱 뿌려가지고 향을 입혀주는 거예요.
오늘 이렇게 인터뷰 해보시니까 좀 어떠셨어요? 정신없어 하시던데.
이게 말을 하면서 메뉴도 빼고 홀 손님들도 신경 쓰고 이러니까 이거 좀 쉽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되게 재밌는 경험이었어요.
요식업 창업을 꿈꾸는 예비 창업자분들한테 한마디 조언해 주실 게 있나요?
처음에 창업하시는 분들은 약간 좀 가게를 크게 해야겠다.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 큰 가게는 직원 관리에 대한 리스크, 재료 관리에 대한 리스크를 하지 못해가지고 직원 때문에 무너지는 가게도 많이 봐서, 사장은 저는 홀, 주방 어디든 다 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너무 무리한 작은 계획 가지지 마시고 적당하게 자기 그거에 맞는 상권 찾아서 좋은 아이템으로 하신다면 충분히 성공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사장님의 올해 목표는 뭐예요?
저의 일단 올해 목표는 지금 하는 업장 정말 잘 관리해서 이게 유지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올해 첫 번째 목표고, 나아가서는 이 호점을 한 번 더 차려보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가족들에게 한마디 하실 말씀 있나요?
제가 이거 사업을 새로 한다고 했을 때 정말 걱정도 많이 되고 그랬을 텐데 잘할 거다라고 응원해주고 힘을 보태준 저희 가족들한테 정말 고맙다고 말하고 싶고요. 사랑하는 제 와이프 정말 행복한 가정을 꾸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번 영상을 통해서 하실 말씀 있으세요?
저희 매장을 이용해 주시는 고객분들한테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정말 맛있게 하려고 저도 일찍 나와서 재료 준비 열심히 하고 있고, 저희 알바생들 저 정말 매장 청결하게 그리고 더 좋은 친절한 서비스로 제공하려고 노력 많이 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많이 찾아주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안주가 화이팅!
파이팅!
일상속으로 화이팅!
파이팅!